담비.
어디 가세요?
아, 대학교 가요.
대학교요?
예.
대학교 가는데요.
아, 대학교 가죠.
아, 이 밤에 대학교 가시는 거예요?
그럼 밤에 대학교 가죠.
아,
아, 그 좋은 데 대학교 가죠.
좋은 대학교?
알았어, 알았어.
짠! 여기도 짠! 보통 호프집 아니에요?
제가 먹구 대학생 <laughs> 졸업생입니다. <laughs> 학교 다닐 때 대학 생활을 그냥 뭐 놀고 먹고.
네.
아, 놀고 먹고 먹구 대학생.
어, 어디서 이렇게 구해가지고 이렇게.
네, 계속 신청곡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종국의 회상을 신청해 주신 분 계시는데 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종국입니다.
총장님, 먹구대학교 왜 만드셨어요?
중장년들이 옛 추억을 생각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을까? 그래서 찾아보니까 없어요. 노래 부르는 데는 많은데, 그래서 제가 아, 옛날 음악 다방식으로 음악도 신청해서 듣고 또 생맥주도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만들게 됐습니다.
재료를 가미하지 않은 미세한 분말의 순수 생약이기 때문입니다. 가래기침 해소 천식의 영각산.
옛날 광고뿐이겠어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음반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보니엠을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근데 저희가 음악을 많이 들었지만 영상은 아마 보기 힘든 영상입니다.
손님들은 어떤 점이 좋으세요?
예, 여기 오면 옛날 모습이 좋고 옛날에 그 추억이라든가 사진, 이런 사진이 좋고 그다음에 칠공팔공 음악이 좋아서 왔어요.
이런 우리가 어렸을 때 배웠던 이 교과서 내용인데 이런 걸 보면서 우리 어린 시절 그런 추억도 생각하고 그런 먹구대학교라는 게 그런 옛날에 우리는 어린 그런 음악도 많이 들어주고 그래서 제가 자주 먹구대학교를 오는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우리 옛날 추억을 되, 되살리면서 그런 분위기에 좋아서 제가 자주 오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총장님께선 엘피판을 고르시네요.
총장님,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언제세요?
앞만 보고 살아오느라고 정말 힘들었는데 아, 이제는 뒤도 돌아봐야 되겠다라는 분들이 많이 계실 때 그때 참 보람을 느낍니다.
토끼소녀 생각난가?
나지.
야.
많이 그래가지고 그래 출석부를 이모가 찍어볼게. 오케이, 출석부 쓰고 있는 모습. 짠, 됐다. 나 나중에 다 보내줄게.
출석부엔 오늘도 추억이 쌓여갑니다.
먹구대학교 음악 공간에서 중장년층은 행복을 찾습니다.
좋았어. 맛있다. <laughs>